아, 무생채 먹고 싶어. 너무 비싸단 말이야.
오, 이미 이걸로도 맛있겠다. 다음에 시래기. 다진 마늘 넣어주고 일단 팔팔 끓여줄게요. 어머, 가장 중요한 <laughs> 된장 안 넣을 뻔했어요. 자, 음, 싱거워, 싱거워. 조금만 더 팔팔 끓여주면 되겠어요. <gasps> 너무 맛있다. 자, 이제 먹읍시다. 배고파요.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. 어떡해? 저는 이런 시래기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참치회도 맛있구나. 으, 밥에다가 시래기 슥슥 비벼가지고 이렇게. 근데 다른 반찬 필요 없죠. 이걸로 밥 한 공기 뚝딱. 제가 저기 새마을 식당에서 알바를 했었죠. 저 소금구이도 맛있는데. 근데 저기는 칠 분 김치찌개가 진짜 맛있어. 아, 운동하고 나서 먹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더 꿀맛인 것 같아요. 진짜 배고팠거든요. 운동하고 먹으니 아주 기분이 좋네요.
단브?
안녕, 단무기들, 단부입니다. 짜잔! 이것은 무엇이냐? 다신샵이라고 아시죠? 이번에 다신샵에서 성수동 구백오 다이어트 치킨을 이렇게 저한테 협찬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치즈, 마늘 냄새. 보시면 백 퍼센트 국내산 순살을 사용하셨다 하고요. 밀가루 대신에 쌀가루랑 전분가루로 이렇게 만드셨다고 해요. 뭔가 그런 집 있잖아요. 세 가지 치킨. 뭐 그런 데, 그런 데서 시킨 것 같아요. 간장.
엄청 부드러워. 여기에 단맛이 나거든요. 근데 설탕을 없애고 요즘에 유명한 거 있죠? 프락토 올리고당. 그거랑 사과 퓨레를 갈아서 하셨대요. 그러니까 되게 상큼하고 단 향이 나요. 음. 음! 맛있다. 이번엔 양념. 음! 닭가슴살. 난 너무 좋아. 이것도 또한 설탕 없이 사과 퓨레. 그러니까 상큼하고 단 게 너무 맛있어요. 맛있네. 양념치킨 맛인데? 음. 자, 이거는 어니언 크림. 국내산 양파에다가 저당 어니언 크림을 사용해서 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다고 하시네요. 요즘 세상은 다이어트하기 정말 행복해. 맛있다. 그리고 닭가슴살이 너무 촉촉해요. 이거는 닭가슴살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치즈라서 걱정이 되지만 당이랑 나트륨을 줄여서 만드셨대요. 먹어볼게요. 그냥 뿌링클인디? <laughs> 맛있다. 합성향료, 엘글루탐산 나트륨 등 안 좋은 성분들은 무첨가했대요. 어떻게 하시는 걸까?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우리 치킨 막 먹고 싶을 때, 돈도 아깝고 야식 시켜 먹기도 부담스러울 때 요런 거 한 팩씩 사서 먹는 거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건 또 놔뒀다가 맛있게 먹을게요. 다신실 먹을 거다요. 와, 유통기한이 지금 다 돼가고 있어서 초코를 먹어줄 거예요. 어, 빡쳐. 어, 너무 싫어. 진짜 너무 싫어.
단브?
야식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야식은 조금 오바인 것 같아서 지금 푸릉풍풍 부은 얼굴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왔어요. 현미치킨 같은. 오, 바삭한 소리. 아, 그리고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일 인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팩에 들어있는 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. 바삭해! 빵가루 대신에 현미 분태가루를 사용했대요. 토돌토돌한 거 보이시죠? 음! 맛있다. 음. 마지막 현미 치킨 카츠까지 먹어보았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단브?
단북이들, 저 오늘 이거 입고 약속할 거예요. 이거 뭔지 아시죠? 저 팔뚝살 찍었던 옷이잖아요. 근데 아직 팔뚝이 너무 많이 드러나서 민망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입고 가보려고. 시도. 이번 여름은 이렇게 가벼운 반팔 같은 걸로 버틸 거거든요. 아직 너무 낯설어요. 제가 이런 거 입는 게. 언제쯤 익숙해질까? 아직 내가 많이 안 입어봐서 그런 거겠죠? 살을 아무리 뭐 사십 킬로그램 많이 뺐다고 해도 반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다 보니까 전혀 지금 다른 삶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늘 어색해요. 지금도 어색해 많이. 근데 이거는 저번에 어떤 단북이들도 댓글에 많이 시도를 안 해봐서 어색해서 그러는 거다. 어, 이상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을 용기 삼아. 아닌데. 저는 늘 생각하지만 왜 이렇게 티도 안 나는 화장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아직 내가 화장을 못해서 그러는 거겠지만. 눈 밑에 반짝이 그리고 다크서클.
단북이들의 탄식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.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러는 게 들린다. 제가 사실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보려고 샀는데 혹시 눈이 좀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현실. 현실. <laughs> 근데 저번 팔뚝살 찍었을 때보다 팔뚝이 조금 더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옛날보다 정리가 완전 많이 됐어요. 좀 놀라운 것 같아. 어떻게 팔뚝이 이렇게 되지? 그쵸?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